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나예요. 오늘은 방탄소년단 이천십칠 년 BTS Memories 이천십칠 년을 언박싱 하려고 제가 이렇게 찾아왔어요. 자, 이거는 똑같이 주문표인데 제가 나머지는 제 개인정보랑 주문번호가 들어있어서 다 뗐고 예전처럼 똑같이 이렇게 있어요. 앨범 시킬 때처럼 고생하시는 기사님, 이 안에 소중한 게 있으니 조심해서 주세요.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어, 이상하니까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이건 주문해서 뗐고요. 똑같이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왜? 어? 응. 가운데 조심조심해서. 진짜 빨리 열어보고 싶었는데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같이 하려고 기다렸어요. 짠! 어머, 잠깐만. 또 제 주문번호가 있네요. 네, 방탄소년단 BTS Memories. 저는 알라딘에서 구매를 했고요. 알라딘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어, 오만 원 이상 결제 시 할인 쿠폰이 있기 때문에 정가 주고 사지는 않아도 돼요. 이번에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작년, 저번에 앨범처럼 비티에스 걸로 안 왔네요. 좀 아쉽다. 오, 어, 저 이런 거 Memories나 디비디 같은 거 처음 사봐서 너무 떨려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이번에 꼭 산 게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거든요. 안 살 수가 없어. 와, 이거 보라색. 어, 완전 해전돼요, 여러분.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Memories. 우선 Memories. 자, 이걸 어떻게 뜯어야 안 다치게 잘 뜯을까? 다 조심조심 잘 뜯어봐야겠죠? 오, 스. 어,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앨범 컨셉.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자, 뜯고 버리고. 자, 박스에서 내용물을 꺼내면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Memories고요. 흰 색깔에다가 보라색깔 글씨로 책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Memories. 어, 뒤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본 디비디는 일반 가정 내에서 개인용 재생에 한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료 또는 무료를 불문하고 관리자의 서면에 의한 사전 승인 없이 대여 복사, 공중송신, 상영, 네트워크를 통해 전송하는 것은 저작권법에 의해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Dual layer 포맷, 레이어가 바뀌는 부분에서 잠깐 멈춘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 적혀 있네요.
<laughs> 뭔가 쓸데없는 걸 읽어드린 느낌? 아니, 쓸데없진 않죠. 그러니까 불법 복제 이런 거 하지 말고 책 사서 우리 봅시다. 직접 콘서트 가서 보는 것도 좋지만 볼 수가 없었잖아요. 자, 이천십칠 년 우리 방탄이들의 Memories, 작년의 모든 기록이 담겨있는 우리 추억을 다시 한번 같이 저랑 볼게요. 자, 이거는 두께는 이 정도로 되어 있어요. 두께는 이 정도로. 보이시나요? 엄지손가락의 두께 이 정도로. 가늠하시면 되려나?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책 스타일로 이런 식으로 책 이 정도, 이백 페이지 가량 정도의 책이 있고, 열 때는 이렇게 오픈 북 스타일로 촥 열면 돼요. 짠! 짜라란! 열면은 이렇게 스티로폼이 되어 있어요. 보호장치 같은 건가 봐요, 나름. 던져버리고. 사실 이게 제가, 제가 지금 두 번째로 다시 찍는 거예요. 아까 비지엠을 못 깔아서 깜빡해서 비지엠 다시 깔고 포토카드가 마지막이잖아요. 근데 첫 번째 영상 찍었을 땐 제가 포토카드가 뒤집어져서 얼굴이 먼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포토카드를 뒤집어 놨어요. 포토카드는 우리 하이라이트는 이따 마지막에 같이 개봉해 보도록 해요. 자, 콘서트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 사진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그 번더스에서 마지막에 콘서트에서 사진 찍었던 그 영상 같은데 영상에 나왔던 사진 같아요. 자, 이제 볼게요. 방탄소년단의 Memories. Memories. 자, 이렇게 보시면은 다 차트별로 나와 있어요. 차트는 총 크게 여섯 개로 나눠져 있어요. 여섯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음, 윙즈 투어에 관한 거랑, 어, 윙즈 외전, You Never Walk Alone 관련 영상이랑 서태지 콘서트 behind, Love Yourself 앨범, 그리고 뭐야 이거, Change Movie? Change Movie, 여러가지 비하인드랑 관련 영상들이 다 있어요. 자, 차트별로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차트가 여섯 개씩이니까 음, 차트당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오, 대박. 어, 이거 아까 첫 번째 찍은 영상보다 더 많은 사진이 나왔네요. 이렇게 콘서트 준비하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어디야 근데? 아, 두 번째는 짠! 아, 이 사진 이쁘다. 봄날 사진. 그리고 세 번, 세 번째 짠! 태태랑 지민이, 지민이 사진 좀 확대해드릴까요? 이렇게. 자, 네 번째, 네 번째. 짠! 어, 이거 예쁘다. 풍선, 어휴, 쭈 보여주면 안 돼. 풍선 들고 있는 거 좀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이렇게. 짠! 그리고, 음, 다섯 번, 다섯 번째 적네요. 다섯 번째 적다. 다섯 번째는 스킵하겠어요. 아, 보여드렸네요. 남준이. <laughs> 남준이 사진. 아, 귀여워. 진짜 보조개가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는 남준이가 좋은 이유가 말하는 게 너무 멋있어요. 생각하는 것도 멋있고, 그 말하는 거나 행동, 언행을 보면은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냥 남준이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특히 말할 때 많이 배운 티가 나고 그냥 말하는 게 너무 멋있어요. 저는 말 예쁘게 하고 멋있게 하는 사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섯 번째, 뜬금없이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거 말함. 짠! 빌보드. 빌보드 때, 처음 빌보드 참여했을 때네요. 으앙. 웃고 있는 거 너무 좋아. 이렇게 됐고, 자, 이제 앨범을 볼게요. 이렇게 약 이 정도의 페이지들이 사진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다 보여드리지 못하고 차트별 하나씩 보여드렸으니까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구매하셔서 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어휴, 조심. 그리고 씨디는 총 다섯 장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도 같이 조금 맛보기로 조금만 보여드리려고 노트북에 넣어놨는데 노트북에 넣어놔봤는데 영상이 셋업 된다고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영상 끄고 한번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되는지, 잘 영상이 플레이가 되는지. 이렇게 돼서 각 씨디마다 영상들의 그 주제들이 있어요. 영상 씨디에 모든 영상을 다 담을 수가 없으니까 다섯 개 씨디에 나눠가지고 담아놨어요. 오백 분이 넘는 오백사십오 분인가 오백구십오 분 정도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 정말 혜자스럽지 않나요? 가격은 오만 사천 원이에요. 오만 사천 원에 다섯 개의 씨디와 오백 분이 넘는 영상들과 이백 페이지가 넘는 사진들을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자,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이 제일 기대하시는 포카가 남았죠? 자, 포카는 같이 개봉했어야 되지만 저는 아까 먼저 개봉을 했기 때문에 반응이 <laughs> 반응은 이미 뭐 극한 반응은 아닐 겁니다, 아마. 자, 포카를 개봉할게요. 짜잔! 포카는 정국이에요. 이거 디엔에이 때? 디엔에이 때 뮤직, 뮤비? 아닌데? 디엔에이 때 그 자켓 화보 현장 때 노래방에서 찍은 사진 같아요. 정국이. 저는 정국이 걸렸어요. 저는 포카 운이 어, 아직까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 최애가 석진인데 그 다음 정국인데 석진이랑 정국이 걸리는 거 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요. 행복해요. 행복해요. 이렇게 됐고, 이렇게 메모리즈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그러고 자, 메모리즈 이천십칠 년 언박싱 영상은 끝났고 보너스로 제가 엘지 G 세븐 ThinQ 포토카드를 가져왔어요. 이거를 지금 잠시만요. 포토카드만 꽂아놓고 <laughs> 됐다. 자, 엘지 ThinQ G 세븐을 구매하시면은 한 달 동안 패키지를 선택하시는 칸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친구한테 지 세븐을 강력 추천해서 강력 추천, 친구가 샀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비치네. 샀고, 사서 제가 비티에스 패키지를 사라고 했어요. 밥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잘 놀아줄 테니까 사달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 때문에 친구가 주문을 해서 받아서 제가 힘들게 받아왔어요. 왜 힘들게 받아왔냐면요. 이게 친구가 제가 친구를 오랜만에 만나니까 친구가 저한테 장난식으로 그러는 거예요. 포토카드 멤버가 일곱 장이, 일곱 명이니까 일곱 장 있는 줄 알고 일주일 동안 나를 월화수목금토일 매일 만나면은 다 만나면 일요일날 이걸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처음에는 그런 식으로 인지를 잡고 협박을 하다가 나중에는 <laughs> 나중에는 한 달로 늘어났어요. 일주일씩 두세 번 만나서 한 달 동안 만나면은 마지막에 주겠다. 그래서 뭐 일주일 동안 만날 때 하루 한 장씩 준다고 해가지고 일주일이나 일주일에 한 장씩, 두 장씩 뭐 이런 식으로 준다고. 잘 놀아주면 보너스로 기본 주면 두세 장 준다고. 그래서 제가 뜯지 마라. 내가 뜯고 싶으니까 절대 뜯지 말고 한 달 뒤에 주든 일주일 뒤에 주든 꼭 뜯지 말고 새 걸로 주라 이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한 일 주? 한 십 일 동안에, 한 이 주 동안에 협박과 고된 끝에 오늘 만나서 밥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힘들게 얻어왔습니다. 지 세븐은 제가 좀 아쉬운 게 케이스가 이거는 제가 아까 살짝 뜯어놨어요. 끼야. 이렇게 케이스는 그냥 무광 하드 케이스예요. 그냥 무광 하드 케이스인데 이 케이스가 이 케이스의 장점은 이 케이스를 핸드폰 지 세븐에 끼운, 끼우면은 멤버들을 일곱 명의 배경화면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일곱 명의 배경화면을 선택을 하면은 예를 들어 석진이로 선택하면은 배경화면이랑 홀드화면 그리고 문자나 전화 올 때 이런 게 다 석진이로 바뀌어요. 총 멤버 일곱 명과 전체 버전으로 해서 여덟 개 버전이 있어요. 한번 끼워, 끼우면은 이게 설정하는 게 떠요. 여기 어디 메모리 칩에다 뭘 심어놨나 봐. 우리나라 기술력은 정말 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설정이 되면은 멤, 여기 엘지 비티에스 로고처럼 비티에스로 화면이 뜨니까 비티에스 핸드폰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핸드폰을 꼈다가 빼서 이미 저장만 해놓으면은 다시 배경화면이 삭제되지 않아요. 상관없어요. 한 번만 껴서 이제 저장을 해도 되고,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인터넷으로 알아본 결과 핸드폰으로도 그냥 엘지 샵 같은 데에서 다운을 받을 수 있게 엘지가 조치를 취해놨더라고요. 그렇게 하셔도, 하셔도 될 것 같고, 저는 나중에 엘지로 갈아탈 거기 때문에 케이스를 받아왔습니다. 나중에 껴서 사용할 거고요. 엘지가 제가 지금 다른 기종을 쓰고 있는데 안 써보신 분들이 많았고 삼성을 쓰셔서 다들 모르시겠지만 엘지 핸드폰 되게 좋아요. 특히 카메라가 좋아요. 광각 효과도 엘지가 먼저 특허낸 거고요. 카메라 전문가 모드도 그렇고 되게 좋아요. 안 써보셔서 그렇지 되게 좋아요. 저는 엘지 추천해드려요. 저도 엘지로 갈 거예요. 이제 기계가 빨리 받고. 자, 이거는 포토카드예요. 아까 뜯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기가 보이세요? 꾸덕꾸덕해서 뜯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뜯어놨어요. 꾸덕꾸덕. 어휴, 벌써 이러네. 자, 엘지 포토카드도 보여드릴게요. 크기는 포카라고 하는데 포카 수준이 아니에요. 손, 손 한 두 개 정도? 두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짠! 자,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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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멤버별로 하나씩 일곱 장과 전체 버전까지 해서 총 여덟 장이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씩 세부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나? 이거는 그냥 보너스 영상이에요, 여러분. 메모리즈 언박싱 다 하고 제가 오늘 친구한테 이것까지 받아가지고 같이 그냥 보여드리는 영상이에요. 자, 첫 번째 있는 거는 이렇게 멤버들 전체 버전입니다. 나는 엘지 G seven ThinQ. 자, 어두워도 사진은 찍어야 하니까. 태영이. 그 다음에 제이홉 버전 광각효과. 윤기. 가끔은 손 까딱하기도 귀찮으니까. 음, 우리 석진이 진짜 월화엔. 실제로 보면 그렇게 멋있다는데, 아, 다 잘생겼겠지만 실제로 보면 어깨 떡 벌어지고 얼굴이 정말 잘생겼대요. 저 작은 얼굴에 어떻게 저 이목구비가 다 꽉꽉 차있나. 근데 저 실제로 못 봐서 실물 후기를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보신 분들 말씀해주세요. 어떠셨나요? 제가 죽기 전에 한번 꼭 보고 죽고 싶어요. 난 꼭 보고 싶어. 이번 콘서트도 광탈당할 것 같은 느낌은 뭐죠? 너무나 슬픈 것. 지민이, 넌 누구니? 남준이, 정국이 전체 버전까지 해서 이렇게 포토카드를 보여드렸어요.
음, 제이홉, 윤기, 진이, 지민이, 남준이, 정국이 이렇게까지 해서 간단한 보너스 LG G seven BTS 패키지에서 포토카드 리뷰를 보여드렸어요. 저는 이제 영상을 끄면은 어, 안 돼! 달라붙었어. 영상을 끄면은 다, 다 못 봤으니까 마저 메모리즈. 메모리즈를 사진을 제대로 보고 얘들을 감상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빠빠빠빠빠.